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오늘의 암호화폐 시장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붉게 피바다가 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이 60K까지 깨지고 59K를 또 보이고 있는 건데요. 제가 어제 영상에서 하락장이 아닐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 정말 무색해질 정도로 비교적 큰 급락이 나온 겁니다. 그러면 요 비트코인 일봉 차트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요 1차 지지선이 이 61K가 한때는 강한 저항으로 지금 작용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가 강한 지지의 역할을 하면서 여기에서는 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는데, 그런데 정말 여기에서 뭐 단 한 번의 지지도 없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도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만약에 여기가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강한 지지가 될 수 있는 그 구간을 지금 뚫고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강한 매도세가 동반이 될 것이다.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지금 어제 요 일봉이 어디까지 하락을 했었느냐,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58K까지 하락을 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58K면 지금 2차 지지선인 요 58K 요 부분을 지금 정확하게 터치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좀 강한 매도세가 동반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살짝 반등을 해서 59.2K를 보이고 있지만 그만큼 어제 그 매도세가 강했던 만큼 이제는 요 58K 지지를 여기는 좀 지켜주느냐, 이것이 또 중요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움직임에 따라서 이 58K 지지 여부가 또 결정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이 비트코인이 이 자리에서는 지지를 받아야만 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요 알트코인 또 때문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대략적으로 한 5.9, 6% 정도 하락을 하니까 뭐 이더리움은 8.7, 뭐 솔라나도 7.9, 뭐 도지도 6.8, 시바도 7.5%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이 알트코인들이 지금 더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알트 대장인 이더리움을 본다 하더라도 지금 이더리움 BTC pair를 보시게 되면 제가 요것은 2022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이 하락 채널을 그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데 어제 하락으로 지금 이 하락 채널의 하단을 뚫고 내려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알트 대장이 흔들릴 정도로 그 약세 흐름이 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요. 그렇다면 왜 이렇게 하락을 했을까? 그 이유를 또 한번 살펴보게 되면 그런데 요 기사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상승 동력을 잃고 5%대 급락을 했다. 그러면서 한때는 58,000달러 선까지 위협을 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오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 기사는 지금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, 갑작스러운 매물 폭탄에 대한 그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번 하락에 대한 특별한 이유가 딱히 보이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요 어제 이 미 증시 흐름만 본다 하더라도 지금 얼룩덜룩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초록색이 좀 더 눈에 들어오면서 요 지수를 보시게 되면 지금 다우존스, S&P 500, 나스닥 모두 큰 폭은 아니지만 그래도 양봉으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 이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이 딱히 매크로 요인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어제 언제부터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이 됐느냐, 그것을 또 체크를 해보면 요 시간이 지금 요 하단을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5시 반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5시 반이면 미 증시가 폐장을 하고 난 뒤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홀로 지금 이 매크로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움직임을 좀 봤을 때 오늘 아침에 이런 하락은 좀 의도적인 하락이 아니었을까, 그런 관점에서 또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, 이 마켓 메이커들이 지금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의도적인 하락을 좀 연출하지는 않았나, 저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이 8월과 9월이 전통적인 약세의 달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라도 하락이 나와야 된다면 9월보다는 이 8월에 음봉이 나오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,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지금 요 현재 이 8월의 하락률을 보시게 되면 이틀 전인가요? 그때만 해도 마이너스 0.2%인가 해가지고 거의 상승을 앞두는 듯 했으나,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느냐, 마이너스 8.1, 이 8월의 중앙값이 지금 마이너스 7.79% 정도 되는데 지금 거의 그 수준까지 하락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올해 지금 그 움직임을 봤을 때 이 양봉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음봉이 하나, 둘, 셋이니까 총 8번 중에 지금 양봉이 5번이고 음봉이 3번으로 볼 때 일단은 이 상승의 기운이 월봉 기준으로는 좀 더 보이곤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연말로 갈수록 다음 달에는 금리 인하가 확실시 되고 있고 또 11월에는 대선도 있잖아요. 그리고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까지 된다면 또 이것은 암호화폐 시장의 큰 호재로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연말로 갈수록 호재가 지금 많이 쌓여 있다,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말에 상승의 흐름을 가기 위해서는 지금 8월달, 9월달까지 눌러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 8월달은 한때는 양봉으로 전환되는 듯 했으나 지금 이렇게 좀 눌러주면서 이 연말에 좀 더 큰 상승을 위한 현재는 의도적인 누름이 아닌가, 저는 그런 관점에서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좀 긍정적인 관점에서 생각한 경향도 없지 않아 있지만, 일단 우리가 좀 멀리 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 월봉의 움직임만 본다 하더라도 이 상승의 흐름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이제 8월이 한 4일 정도 남았잖아요. 이 4일 남을 8월을 어떻게든 좀 잘 버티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는 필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어제 하락에서도 한 놈이 또 눈에 띄었습니다. 바로 요 리플이었는데요. 어제 한 자정 무렵쯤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상승을 하면서 한 새벽 1시 전후로 해가지고 지금 809원까지 찍기도 했었는데, 그런데 이 비트코인이 갑자기 아침에 하락을 하면서 758원까지 찍었다가 현재는 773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주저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요 800원의 가격대를 보였던 건데요. 이 리플 같은 경우가 비트코인 대비해서 그래도 선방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요 리플 BTC pair를 보시게 되면 어제 비교적 시장 전반적으로 큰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리플 BTC pair로 보시게 되면 어제도 양봉을 보였고 지금도 크진 않지만 소폭의 상승을 보이면서 최근 며칠간 하락을 좀 이어오다가 다시 상승으로 좀 전환이 되는 이런 흐름을 또 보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이 리플이 과거와는 좀 다르게 하방이 좀 단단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, 또 이 비트코인보다 상대적으로 괜찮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이 SEC가 항소를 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기대감을 반영하는 것이 아닌가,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비록 비트코인이 약세에 빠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리플도 이런 하락을 보이게 됐지만, 그런데 저는 결국 이 리플은 잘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런 생각을 했느냐? 어제 제가 요 기사를 보고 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요것을 보시면 암호화폐 기업이 미국 대선을 앞두고 1억 1,900만 달러에 기부를 했는데, 그런데 그 중에 지금 코인베이스가 5,050만 달러, 그리고 리플사가 4,800만 달러를 기부했다고 해요.
그래서 지금 요 표를 보시게 되면 미 대선을 앞두고 이 정치 후원금이 대략적으로 2억 원이 넘는 자금이 모이게 됐는데, 그런데 요 파란색은 지금 일반 기업을 의미하는 것이고 요 주황색이 암호화폐 기업의 기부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모금액의 거의 절반 수준, 그러니까 정확히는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기 48%가 이 암호화폐 기업에서 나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 그 암호화폐 기업의 기부금 중에 이것도 보시게 되면 코인베이스가 5,050만 달러, 리플랩스가 4,800만 달러로 이 두 기업의 기부금이 전체 암호화폐 기부금의 82%를 차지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요것을 보고 생각을 든 것이 그만큼 이 리플사의 영향력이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정치인 입장에서 볼 때 과연 이 돈을 뿌리는 리플사를 언제까지 외면할 수 있을까? 저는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시간이 문제지 결국엔 잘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 리플을 말씀을 드릴 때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메인이 아닌 서브로 가져가자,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는데요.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린 것이 세력의 마지막 탈출구가 이 리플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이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홀더시라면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비록 전반적인 시장이 또 약세로 흐르곤 있지만 멘탈을 잘 관리하면서 이 리플 같은 경우는 끝까지 가져간다는 그런 전략으로 홀딩해 나가고, 그리고 9월은 좀 나중에 생각하더라도 일단 8월만큼은 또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버텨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, 그 부분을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